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이 병상에서 간절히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깊은 탄식과 신음을 들으시고 지금 이 순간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이 우리의 육신을 어루만져 주옵소서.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치유해 주시옵소서. 성경 속 나병 환자와 앉은뱅이와 혈루증 여인과 소경을 낫게 하신 하나님, 주님의 권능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상한 부위를 치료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이전보다 더욱 건강한 몸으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주의 강하신 오른팔로 붙드시고 강하게 하사 하나님을 의지할 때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태양이 변함없이 떠오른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우리를 비추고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함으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고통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너무나 괴롭고 힘이 들어서 주님을 원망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고통들이 주 안에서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습니다. 지금의 아픔과 고통의 눈물이 삶의 성숙한 열매를 맺게 할 것을 알지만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인간이라서 낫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새 힘을 얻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에서 활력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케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있음을 늘 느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만이 우리의 모든 육체와 마음과 영혼을 낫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의사와 간호사의 손길을 통해서도 병든 곳이 치유되어 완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몸이 다시 회복되어 침상에서 속히 일어나게 하옵소서. 지금은 걱정과 염려 속에서 언제 이 고통이 끝날지 알 수 없지만 언젠가는 이 고통이 끝나고 다시 건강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을 믿습니다. 그때는 지금의 아픔과 고통이 단순히 괴로웠던 시간으로 지나가게 마시고 하나님께서 고통과 외로움 가운데 치유의 손길로 나를 직접 돌보시고 내 영혼과 마음과 몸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렸던 소중한 시간으로 기억하게 하옵소서.
두려움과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님을 위해 다짐하며 결단할 때 온몸이 새 힘을 얻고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또한 세상을 살아가며 주님께서 다시 주신 삶을 더 아름답게 바라보게 하시고 인생을 소중히 더욱 아끼고 귀하게 여기며 가치 있게 살게 하옵소서. 언젠가 병으로 인해 괴롭고 고통스러웠던 지금의 시간들이 되돌아보면 주님과 가장 가까이 함께한 축복의 시간들이었음을 고백할 수 있는 기적 같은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함께 모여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하게 살도록 도와주시고 건강할 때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